10월 9일 본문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해서 그들을 거룩하게 할 것인데 다음과 같이 해야 합니다. 먼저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합니다. 여기서 흠이 없다는 것은 가장 좋은 최고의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누룩이 들어있지 않아서 발효되지 않은 떡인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듭니다. 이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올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 두멍에 있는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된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릅니다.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할 것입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 것입니다. 모세는 준비되어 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게 합니다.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는 것은 그들의 죄를 희생 짐승에게 전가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후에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곧 번제단 곁 북편 마당에서 모세가 그 송아지를 잡습니다. 송아지의 피를 모세의 손가락으로 번제단에 있는 4개의 뿔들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아붓습니다. 피를 제단 뿔들에 바르는 것은 번제단 자체를 정결하게 하기 위함이고 남은 것을 쏟아 부어버리는 것은 그 피가 잘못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사를 드립니다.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은 진 밖에서 불사릅니다. 죄가 전가되어 있는 부정한 부분들로 간주되어 진 밖에서 모두 태워버리는 겁니다. 이것은 속죄제입니다.
속죄제를 드린 뒤에 이제 번제를 드립니다. 준비되어 있는 흠없는 두 마리의 숫양 중에서 한 마리를 끌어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하게 합니다. 그런 후에 모세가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의 주위에 뿌립니다. 이건 역시 번제단 자체의 속죄를 상징합니다. 숫양을 부위별로 최대한 잘게 쪼갭니다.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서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둡니다. 그런 후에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릅니다. 이것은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입니다. 하나님께 올려진 제사입니다. 이것은 또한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입니다. 불로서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사실 소제를 제외한 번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모두 화제로 드려졌습니다.